광화문에 위치한 두메라 뷔페 토요일 런치에 방문하였습니다. 깜짝 놀랄 정도로 맛있는 음식이 꽤 있었는데요. 가장 맛있었던 음식부터 소개해 보겠습니다. 뷔페에서 이렇게 맛있는 모둠전은 처음 먹어봤는데요. 치즈 맛이 나는 듯도 하고 아주 오묘하면서도 맛있었습니다. 초밥도 굉장히 맛있었습니다. 식초가 잘 버무려진 아주 맛 좋은 초밥 라인이었습니다. 아, 이 고구마 뭔가요? 아주 촉촉 달콤하고요. 꿀을 머금은 듯한 굉장한 맛돌이었습니다. 감탄하실 겁니다. 누룽지탕도 완전 another level이었는데요. 고소한 누룽지가 입안에 착착 달라붙으면서 환상의 맛의 조화를 이루더라고요. 전복죽 맛도 일품이었습니다. 진짜 제대로 된 전복죽 맛이 이런 맛이구나 싶으실 겁니다. 감자 샐러드도 감자 본연의 맛을 잘 살려서 맛이 일품이었는데요. 계속 퍼먹고 싶게 만드는 일품 요리였습니다. 이 슈크림 타르트는 뭐죠? 이렇게 가득 들어있으면 맛있을 수밖에 없잖아요. 정말 취향 저격이었습니다. 와, 이렇게 맛있는 슈크림 디저트는 여기서 처음 봤네요. 고르곤졸라 피자도 치즈가 풍부하게 들어있고요. 굉장히 맛이 좋았습니다. 이 초코 디저트도 촉촉하고 초코 맛이 진하네요. 아주 맛있었습니다. 이 도토리 청포묵을 맛보시면 아, 여기는 한식 대가가 음식을 관리하는구나 느끼실 겁니다. 정말 another level의 완성도 높은 맛이었습니다. 오징어 곤약 물회도 칼칼하고 개운한 맛이 일품이었는데요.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번엔 굉장히 맛이 별로거나 너무 평범해갖고 패스해도 될 만한 음식 소개해보겠습니다. 한식 대가라는 거 강조하기 위해서 크림 파스타 일부러 맛없게 만들었나? 그렇게 생각할 때 정도로 뱉어내고 싶을 정도로 맛이 없더라고요. 베트남 쌀국수도 제가 맛있게 먹는 법을 모르는 건지 영 별로였습니다. 만두도 제가 퍼올 때는 흰색 만두로 바뀌었고요. 그냥 저가 냉동만두 맛이었습니다. 이건 오늘의 스프라는 이름이던데요. 그냥 뭐 돈가스 먹을 때 주는 굉장히 평범한 스프 맛 아시죠? 그냥 그런 스프였습니다. 이렇게 맛없는 타코야끼는 제가 처음 먹어보는데요. 제가 잘못 뽑은 건지 문어 맛이 거의 안 나더라고요. 굉장히 심심한 맛의 롤케이크. 아, 제 취향은 아니었네요. 그 외 다른 음식들은 그런대로 먹을만 했는데요.
역돔 양념구이, 사람들이 계속 다 가져갈 정도로 굉장히 인기였는데요. 뭐 저는 그렇게 맛있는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. 저 삼겹살 양념구이도 먹을만했고요. 뭐 닭꼬치 뭐 그냥 그저 그랬고, 오리구이 그냥 그랬습니다. 연어 오븐구이도 그냥 뭐 먹을만한 정도였고요. 연두부 칠리도 뭐 그냥 독특했는데 괜찮았습니다. 이건 치즈 돈가스인데요. 슬라이스 치즈 한 잔 정도만 안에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래도 맛은 괜찮았어요. 과일 견과류 또띠아인 듯한데 맛은 그냥 그랬습니다. 별로였어요. 단호박 튀김도 추천합니다. 아주 맛 좋았고요. 저희 해파리 냉채도 괜찮았습니다. 잡채도 괜찮은 편이었습니다. 좀 쫄깃쫄깃한 맛이었는데 괜찮았어요. 와, 여기 신기하게 우뭇가사리 콩국이 있더라고요. 근데 콩국이 좀 그렇게 진한 맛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뭐 있어서 좋았습니다. 요거트도 나쁘지 않았어요. 홈메이드 요거트 느낌의 시큼한 맛이었는데 괜찮았습니다. 각종 채소 신선했고요. 여기 채소 샐러드 괜찮았습니다. 그리고 뭐 디저트는 티라미수는 약간 좀 촉촉했으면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. 여기 과일 코너인데요. 철저하게 잘 익은 과일들만 선정해갖고 놓여져 있더라고요. 정말 관리 잘 돼 있었습니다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